자, 임희정 선수는 그래도 위기 상황 보기로 잘 막아내면서 공동 선두로 7번 홀을 시작했습니다.
네. 그린 앞쪽까지 보내놨지만 그래도 공간이 워낙 타이트한 곳에 오늘 핀이 있어서 남은 서드샷도 조금 거리를 까다롭게 좀 신경을 써야 하는 위치예요.
예. 자, 임희정의 세 번째 샷이었습니다.
어프로치 좋았는데요. 하지만 남은 펫이 약간 내리막이기 때문에 좀 신경이 쓰이는 펫이 남았습니다.
네.
네.
성공시키면서 공동 선두로 다시 올라옵니다. 임희정.
공식 연습일 끝나고 네, 오늘 365m 파4 8번 홀입니다. 전장이 짧지 않은 그런 홀인데다가 오늘 또 앞바람까지 불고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이 홀 지금 긴 클럽으로 세컨 샷을 하고 있는데요. 오른쪽으로 약간 휘어있는 dogleg 홀이지만 티샷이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저 높은 벙커 턱 때문에 핀이 시야적으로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티샷 약간 왼쪽으로 보내주는 것이 좋겠고요. 오늘 핀의 위치가 앞에서 23m, 왼쪽에서 6m로 중앙 왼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핀보다 왼쪽으로 가게 되면 좋지 않고요. 핀보다 약간 오른쪽을 공략을 하는 게 좋습니다.
역시나 굉장히 또 빠르게 티샷하는 임희정 선수의 8번 홀이었어요.
네, 또 페어웨이 중앙에서 약간 왼쪽으로 아주 잘 공략을 했어요.
네.
오. 핀보다 약간 오른쪽으로 출발이 잘 됐지만 약간 드로우 스핀이 걸렸습니다.
확실히 좀 발끝 내리막 경사에서 좀 이런 상황들이 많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임희정은 우측으로 지나갔어요.
네, 좋아요.
임희정도 5번. 오, 임희정은 잘 왔어요.
오. 네, 경사를 타고 홀 쪽으로. 네, 좋은 버디 기회입니다.
예. 자, 이렇게 되면 임희정 다시 단독 선두로 올라가면서 전반을 마칠 수 있습니다.
이 홀이 정말 뒤쪽 왼쪽에 핀이 숨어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핀 공략하기 굉장히 다들 어려워했는데 임희정 선수는 아주 좋은 샷.
자, 임희정 들어가면 단독 선두로 전반을 마칩니다. 네.
네, 이렇게 놓치지 않죠.
전반에 버디 4개 보기 하나. 1라운드에 이어서 2라운드에서도 좋은 페이스를 이어가는 임희정 선수의 전반이었습니다.